워크북 이십사 페이지 구 번 문제입니다. 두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플러스 엑스제곱 플러스 x, 지엑스는 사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에 대하여 닫힌 구간 일, 삼에서 부등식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은? 어, 우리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로 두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을 계산해주면 엑스세제곱 플러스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가 되고, 계산하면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k가 되죠. 이게 에이치엑스죠. 그럼 도함수 에이치엑스를 구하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됩니다. 이것을 인수분해주면 삼 엑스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게 영이 되는 값은 x가 영 또는 이일 때가 되겠죠. 따라서 구, 닫힌 구간 일, 삼에서 에프엑스의 증가와 감소를 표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줄 수 있는데, 도함수 에이치엑스에서 어, 일과 이 사이의 구간은 마이너스의 값을 가지고 이와 삼 사이의 구간은 플러스 값을 가지고 이일 때 영이 되죠. 그리고 에이치엑스에서 이 구간은 도함수일 때 마이너스이므로 내려가겠고, 이 부분은 플러스이므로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이 그려지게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 일의 값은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가 되겠고, 에이치 이의 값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이고 이때 극소값이, 극소값을 가지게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 삼은 마이너스 k가 됩니다. 구간, 닫힌 구간 일, 삼에서 함수 에이치엑스는 x는 이일 때 극소이면서 최소이므로 주어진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에이치 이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k를, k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이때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일 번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